여긴 어디여? 얘는 어디여? 폭스를 해야지. 어, 아, 맞다. 레벨업 했구나. 어디보자. 개구리 다리. 아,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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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어, 체력. 오! 얘 진짜 이제 체력 돼지 됐다. 야, 채, 체력 돼지 됐어. 그리고 한번 보자. 한 번씩. 그련되니 일단은 걸음걸이. 이동부스트. 군대 너 고렌베니 등산가 트리 트위치샷 얘 트위치샷을 얻었으니까 얘를 데리고 다닐 이유도 충분히 있긴 한데 일단은 보민이도 트위치샷이 있기 때문에 어딨어 얘 제야 어딨어? 어이 와 분위기 있다 야 미미를 거주지 뭐라? 생각 뒤졌나? 이거 유언이야? 아, 미안하다 Placed in such a way that indicates the Nova Sixth health in high regard. Airplanes and how they fly looks like a bunch of old nonsense to me. Better leave this stuff to the chroniclers. I feel Hammond's presence. He's near. So We need to find him now. I feel that weapon buzzing, like it wants to go off. We need him to find Hammond. 어 어. 해먼. 어먼 해먼. 드디어 고출했다 후, 드디어 깼다. 안 걸린 줄 알았네. 에덴 얘는 도착이 미션이야? 근 여기는 뭐, 없다? 뭐, 줏도 없다? 줏도 없네, 가자. 방주로 이동. 네, 이게 방준이 에덴이네. 계속 에덴, 에덴 거리는 거 보니까 방주가 에덴이 맞나 봐. 그래서 제가 헷갈려서, 아, 방주, 아니, 에덴 뭐 그러는데, 방주가 에덴이네. 지까지 금말 실수한 게 아니에요. <laughs> 아 얘. 여배 고마. 고마 하소. 말이 너무 많소. 아, 가게에 뭐 파는 거 있냐? 음. 너 말하는 게 상당히 띠가 없다, 친구야. 음. 오, 스코프. 어, 아니야. 데미지가 더 높은 게 있을 거야. 치명타 피해네. 이거나 껴라, 이거나. 이게 데미지 높이는 거였나? 이미를 드라이버 가자 자 그리고 이제 군대를 조금 세팅을 조금 더 해놔야 할것 같아요 지금 그럼 얘를 이걸로 해야 되는데 뭐더 얻은 거 없지, 여기? 많이 더 얻었네, 뭘. 뭐. 프리메 가게에 가서. 뭐, 뭐. 두 개. 하나만 더 있으면 되잖아, 이제? 그제? 뭐, 나 이제 가면 될 집으로? 뭐, 뭐, 뭐 퀘스트 없어? 뭐야, 저희가 에덴 아니야? 저희가 에덴 아니야? 아, 여기가 에덴이구나. 미안하지만, 빚... 갔었구나. 아, 갔었구나, 갔었구나, 여기 풀어놨거든 여기 가고 바로 다음, 가고 바로 다음 가면 될것 같은데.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자. 근데 여기 제가 간다고 했는데 한 번도 안 갔어요. 방송 끝나고 여기 한번 가본다고 했는데 한번도 안 왔거든요? 뭐래? 어, 이거 그거 아니야? 이거 그 오버워치 신캐 오버워치 신캐 그 이름이 뭐였지? 그 중력 쓰는 그러니 이거 더 성우도 비슷한 분이신가? 목소리가 약간 느낌이 느낌 있는데 그 느낌이 필이 있는데 잠깐만 어디 보자. 당신 누구요? 아다 팀인가봐. 야 괜찮네 아재 아이 괜찮네 아이 뭐 괜찮네 아씨 여기 어떻게 들어가? 아씨요 아씨 워 <laughs> 씨바새끼 <아씨. 아씨. 웃음> 전 전투 전투하면 차라리 올라가거나 넘어가거나 할수있데 잠깐 전꽤 딴데로 알는 머리가... 은자는 것이다. 일단 여기 한번 가봅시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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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우리가 가려는 곳은 지금 미 개척지가 아니죠? 여기 들어가자 우리 에덴으로 가야 되는 거야 에덴. 우리 에덴으로 가야 된다고 어, 근데, 야, 이제 싸우는 맵만 나오는 게 아니네. 이제 동맹이 있는 것도 나오고 그러네. 막혀있는데? 아. 뭐라 어떻게 가는지? <laughs> 막혀있는데, 뭐, 잘 넘어갔겠죠? It's The biggest wall I've ever seen. It's surrounding the entire city. They were trying to keep people out? No. They were trying to keep people in. The red plague still in this city, spread fast but out of control. So the powers that be built a wall around the city to quarantine, to stop the people inside the infected world. Why time ago. go in. 이게 엄청 엄청 진해, 그저 유물을있을것같 은데, 제가 뭔가 이상하다 했 는데, 나왜왜얘를왜 <놀람> 외로다니... 우리 팀에폭 스가 없 지? 자 세로우 레벨60 돌았냐? 약 먹었나 봐. t 쳤나 봐. 약 먹었나 봐. 쟤를 어떻게 잡아. 어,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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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는 씨. 그냥 깨지 말라는 거죠, 이거는. 돌아가야 겠다이야 이거. 미미를 소형도 있고 대형도 있어? 너무 극혐이다. 야, 가로히 눌러와라. 집행자들 레벨 60이네. 35의 체력이 와, 이건 조금 극혐이다. 조금이라좀 많이 극혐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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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아, 저 총, 뭔가 키총 같은데, 아. 뭔가, 키가 될수 있는 총 같은데. 왕관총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불안하게 아, 아직까지는 아닌 것 같다 왕관총 왕관총 아닌 것 같다 미개척지 가서 조금 타밍을 해야겠다 아씨 쓰던 그 기계총부터 강화를 시킵시다. 최고의 어, 최고의 총으로 만듭시다. 일단 오케이. 최고의 총몇개남았고 그러니까, 여기에 저거 하나 있었죠? 있었죠? 자, 걔네들 보봅시다 뭐, 다시 생각해보니까 걔들 호구같이 생기긴 했는데, 한 명이 탱크라서 조금 문제가 있긴 한데, 들이받는 게안 돼서. 어차피, 들이받는 애가 한명 밖에 없기 때문에, 약간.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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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뭐하냐. 이리 와라. 55. 일단 얘는 18니까 제는 잡을 수 있어. 자 이제 둘밖에 없지. 잘 가. 12. 지금 제육 남았지. 방어도 없. 고 진어 얘가 이게 7인데이 씨. 일단 너 마컨 오케이 6? 괜찮네 잡아. 자 다가. 아 이제 탱크 하나야 탱크 하나 Let's get to it. Come on. 뭐야 바로 풀렸네 쏴저 새로운 오면 뒤졌다 나면 이쪽 세로 어, 오면 뒤졌다. 야 이게 이게 십일 달거든? 방벽 빼고 신피해로. 이제 사면은 괜찮아. 어, 어 여유로워. 어여유로 어, 아주 여유로워. 야, 이쪽으로. 이 쪽으로 와서. 탱커 역할을 제대로 해주는 이 친구. 보스 이 아이. 상자 열기 통이 뭐 들었을까요? 봄 스틱? 그렇진 않은데, 봄 스틱이 나와버리면 이거... 이거... 진짜 돼지인데 잠깐만 무기 비교를 해보자. 지금 얘는 일단 봄 스틱 업그레이드를 쓰고 있으니까 얘는 어쩔 수 없고, 얘 이거 7이지. 이게, 뭐라? 아니, 붐스틱 개 좋잖아! 야! 붐스틱 개 좋아. 연병이? 아니, 넌 연병이 갖고 있으면 안 되지. 얘가, 얘가, 얘가 폭탄류를다 갖고 있어야 되네. 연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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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p 폭탄 을조 금만 거 기가 수있긴 한데 시몬 음, 더 구하 라고？하 는거법이거뭐구이거